이 몽골이 이제 철수를 하고 나서 한 달 뒤인 그 천이백삼십이 년 이월 이십일경 고위 관료들이 모여가지고 회의를 하는데 그 회의 내용이 뭐였냐면 수도를 옮기자는 거였어요.
음.
수도를 옮기자.
네.
네. 아니 가뜩이나 지금 전쟁하느라고 피로도도 쌓여있는 데다가 이 화친도 지금 워낙에 조건들이 어렵고 이 와중에 수도까지 옮기는 건 너무 무리 아닌가요?
네.
왜 그런 거죠?
그러게요.
그래서 수도를 옮겨서 전날 화친을 깨자는 겁니다. 어,
아.
아.
그래서 다시 싸우자는 이야기죠. 어, 몽골이 다루가치를 설치하고 고려를 사실상 지배하려고 하는데 고려는 이 다루가치의 어, 영향력이 미치지 않는 곳으로 음.
네.
수도를 옮기고 그리고 실제로 이 칠십이 명의 다루가치를 고려가 공격을 합니다. 이때 고려는 어, 천도와 동시에 어, 전쟁을 불사하겠다라는 결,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일단 앞에서 화친을 맺고 뒤에서 공격을 하겠다.
공격하고.
그러니까요.
저 수도는 그러면 어디로 옮기겠다는 거예요?
후보지로 대두가 된 곳은 딱 하나.
음.
바로 강화도였습니다.
어허.
강화도.
강화도.
근데 역사상 섬이 수도가 됐던 적이 있나요? 지금이야 뭐 다리만 건너면 바로 앞이지만 그래도 이게 강화는 섬인데 왜 하필 강화도를 떠올렸을까?
섬이 수도가 된 것은 우리 역사상 처음 있는
처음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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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이죠. 네, 그런데 실은 고려가 몽골의 침략을 당해서 사르탁과 화친 협상을 하면서 동시에 강화도가 천도 후보지로 적합하다고 하는 보고가 최우에게 올라옵니다. 음. 아, 그래서 최우가 직접 이제 그곳을 살펴보게 하는데요. 음. 이것은 강화도가 항전 수도로서 갖는 지리적인 이점, 이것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음흠. 당연했죠.
어, 강화도의 그 지리적 이점은 어떤 것이었을까요?
네. 음흠.
자, 그럼 지금 강화도로 가보겠습니다.
김포시에 위치한 대명항. 바다 건너 강화도가 한눈에 들어온다. 다리를 이용하면 차로 삼 분이면 갈 수 있을 만큼 가깝다. 하지만 팔백 년 전 고려인처럼 배를 타고 강화도로 가보기로 했다. 몽골의 침입을 피해 삶의 터전인 개경을 떠난 고려인들. 그들은 왜 강화도로 향했던 것일까? 물살은 잔잔했지만 오락가락하는 날씨 때문에 긴장을 늦출 수 없었다. 그런데 조금 가다 보니 물살이 거센 곳이 나온다.
물이 흐르는 방향이 일정하지 않아 서로 부딪히며 강한 물살을 만들어내고 있었다.
한 오십 년 전에는 여기서 물 내려가는 소리가 저 광성호에 부딪혀갖고 팔 킬로미터까지 그 소리가 들렸을 정도로 그게 물살이 굉장히 썼, 컸어요.
아, 정말로요?
그럼요.
예. 그 물살이 셀 때는 그럼 눈으로 보기에 어느 정도였나요, 그게?
아유, 굉장히 뭐 소용돌이 구멍이 막 돌아가고 구멍이 막 터서 사람이 그냥 글로 빨려 들어갈 정도로 그게 굉장히 셌어요, 아주.
아. 거센 물살 사이 곳곳에서 소용돌이가 나타났다. 예전에는 경험 많은 어부들도 잠시 쉬었다 갈 만큼 물길이 험했다고 한다. 지금 저희가 향하고 있는 곳이 바로 손돌목이죠?
예, 손돌목 이렇게 돌아가면 됩니다.
네.
그래서
폭이 좁아 물살이 빠르기로 유명한 손돌목엔 강화 천도에 얽힌 한 전설이 내려온다.
예,
원장님, 그러니까 이곳이 바로 손돌목인 거죠?
손돌목입니다.
예.
예, 예.
여러 가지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오던데요.
네, 예. 고종 황제가 몽고난을 피해서 강화도로 천도를 할 때에 바로 이곳에서 손돌이가 모는 배를 타고 강화도로 건너간 자리입니다. 그런데 그 강화도로 가는 도중에 물살이 세고 바람이 세고 앞도 안 보이고, 그러니까 고종 황제께서는 저 사공놈이 필시 첩자와 이렇게 뭔가 관계가 돼 있는 놈이 아닌가, 저는 목을 쳐라 그랬는데 그 손돌 사공은 저 하나 죽는 거는 괜찮습니다.
네.
그러나 임금님은 무사히 건너가셔야 되니까 내가 바가지를 하나 띄워드릴 테니까 바가지를 따라서 가시면 무사히 건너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 소리를 듣고는 이제 그 손돌이 목을 쳤어요. 그래서 바가지를 따라가니까 무사히 건너갔다. 그런 전설이 있는데.
손돌이 띄워준 바가지를 따라가듯 강화도로 향했다. 푸른 농지가 널리 펼쳐진 강화도에 도착했다. 고려인들은 강화도에 도착해 새로 궁궐을 지었다. 고려 궁지는 그 궁궐이 있던 자리다. 지금은 그 터에 조선시대 건물만 남아있다. 고려 궁지에 서니 강화도의 시가지가 한눈에 내려다 보인다. 고려인들은 강화도에서 그들의 역사를 이어나갔다.
고려는 내성, 중성, 외성, 삼중의 성을 쌓아 몽골의 침입에 대비했다. 원래 흙으로 쌓은 토성이지만 조선시대 지금의 석성이 만들어졌다. 강화산성은 그중 내성이 있던 곳이다. 바다를 건너와 강화도에 도읍을 세우고 몽골에 대항한 고려. 항쟁의 역사가 서린 강화도를 잊지 못할 것 같다.
분명하게 여기 팩트 중에 하나는 상당히 이 지역이 물살이 아주 세다.
음.
맞아요.
바로 이 손돌
예.
음.
이야기의 핵심 포인트다.
그렇죠.
네.
물살이 빠르기 때문에 손돌 이야기 나온 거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죠.
음.
이제 육안으로 볼 때는 굉장히 뱃길이 뭐 만만해 보이지만 이게 막상 이제 이렇게 소용돌이 치기 시작하면 결코 호락호락하지 않은 길이다. 뭐 그걸 지금 얘기해주고 있는 거잖아요.
그럼요. 바로 이 점이 이제 이 강화도의 전략적 가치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뭐니 뭐니 해도 강화도의 어떤 지리적 이점, 가치로 본다면 사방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다는 것.
음. 네.
이게 뭐 가장 제일 장점이 되겠죠.
이 짧은 그 폭에 바다를 건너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일단 바다기 때문에 조수 간만의 차이가 있죠. 서해안이 간만의 차이가 이제 많기로 소문이 나 있죠.
그렇죠.
음.
또 섬 주변의 물살이 상당히 강합니다. 아, 그래서 쉽게 건너기가 어려운 데다가 그저 빈 바다가 있는 게 아니고 고려 수군의 배들이 거길 지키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이 수백 척의 배가 이 바다를 에워싸고 지키고 있는 것이죠.
네.
이런 바다를 아무리 거리가 짧다고 해서 쉽게 건넌다고 하는 것은 정말
정말. 예.
음, 음, 음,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고요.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강이 아니라 바다기 때문에 겨울에도 얼지를 않습니다. 아, 이것도 어, 섬으로서의 이점을 살리는데 굉장히 중요한 조건이 되는 것이죠.
강화도라고 하는 곳이 보면 알겠지만 그 예성강, 임진강, 한강 이
네.
음.
강이 쭉 바다로 빠져나가는 그 길목에 딱 있어요, 이 강화도가.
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그 강을 통해 가지고 육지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개경으로 들어가는 그 조세 곡물 있잖아요. 그게 들어가는 그 중간에 딱 있기 때문에 그 조세 곡물 다 확보할 수 있는 그런 이점도 있었고, 또 뭐니 뭐니 해도 이 강화도가 우리나라에서 큰 섬이에요.
어허. 음. 아하.
크다 보니까 그 안에서 식량 조달이 가능한 거죠.
그게
그러니까 그러네요.
음.
버틸 수 있었던 거예요.
중요하네요.
식량 조달을 계속 해내면서 버틸 수 있는 장점.
어.
그러니까 몽골의 침입도 막을 수 있고 그 안에서 버틸 수도 있고.
음, 장기전에 대비해서는
음, 음.
그렇죠.
예, 자급자족이 가능하다.
피난처로는 뭐 강화도가 최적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렇구나. 그래서 이게.